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21년 8월에 출고된 2022년식 기아 신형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4200km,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6,500만원. 이게 이제 할인을 할 걸 감안해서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비싸게 올려놓은 거고요. 이제 할인 한번 최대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21년 8월 5일 출고 2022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4226km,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특이사항도 전혀 없겠죠. 거의 새 차나 다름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번 달에 출고한 차량입니다. 우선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리고 휠 4개, 타이어 4개 거의 새거나 다름없고요. 엔진룸, 앞좌석, 측방 모니터, 뭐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겠죠. 하이리무진이라서 냉온 컵홀더, 오토 홀드, 전자파킹, 실내도 너무 이쁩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뒷좌석, 반자율주행 기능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뒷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auto sliding door, 차선 이탈 경보, 그 뒤에 모니터, 전동 트렁크까지 거의 없는 옵션이 없습니다. 너무 좋죠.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2021년 8월에 출고된 2022년식 기아 신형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4200km. 우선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6,500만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우선 할인해 줄 걸 감안해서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최대한 한번 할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